관계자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말을 좀 아끼고 싶은데 친구야.
<laughs> 어, 그래, 그래서 나한테만 살짝.
어.
약간 눈빛은 뭐라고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안녕하십니까, 베이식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베이식님이 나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이식님을 모셔서 제가 재미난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 어, 일단은 제 채널은 패션 컨텐츠예요.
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좀 걱정이 됐거든요. 네, 제가 그렇게 패션과 그렇게 큰 연관이 없는 사람이라.
아, 아, 그런 거 치고는 오늘 신고 나온 신발이 아, 너무 예사롭지가 않으신데.
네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필살기로.
<laughs> 아, 필살기?
어, 필살기.
어.
어, 패션 채널 나간다고 해서 제가 필살기로.
음. 네, 형님 혹시 그 티비 프로그램 중에서 아는 형님이라고 아시죠?
네. 어, 알죠. 알죠. 네네.
거기가 이제 반말 컨텐츠로, 반말 컨셉으로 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네네네.
근데 저희는 약간 모르는 사이니까 모르는 형님, 모, 모형 컨셉.
네. 나, 아, 모형 컨셉으로?
<laughs> 네, 괜찮으시면 반말로 진행을 해도 괜찮으실까요?
모형? 네. 어, 어, 네네네. 네, 오케이.
아, 그 형도 편하게 반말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베이시가.
어.
<laughs> 일단은 내가 좀 몇 가지 질문을 준비를 해왔는데, 평소에 옷이랑 신발을 좀 좋아하는 편이야?
음. 음, 음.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면 거짓 방송하면 안 되잖아.
음. 아, 그치, 그치.
어, 패션, 옷과 신발 이런 거가 어렸을 때 엄청 관심이 많았었어. 어렸을 때 진짜 많았었어.
아, 음.
진짜. 약간 별날 정도로. 현재는 사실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 그래서 내가 주위 사람들한테 좀 욕을 먹어. 야, 너 좀 신경 좀 써라.
음. 그 정도라고?
너 래퍼잖아. 좀 신경 좀 써라.
어.
이런 얘기를 내가 진짜 많이 들었어.
아니, 오늘도 그냥 봤을 때 막 나는 그냥 괜찮다 생각했는데 오늘이 좀 꾸민 건가, 그럼?
음. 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약간 세트, 약간 코디 안 해도 되는 거 있지.
아.
그리고 약간 추리닝 이런 거를 좀 좋아해. 크게 막 코디를 해야 되는 내 능력이 사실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좀 그런 걸 선호하는 편이지.
아. 음.
왜냐면은 크게 스타일링 안 해도 좀 차려입은 듯해 보이고, 힙합이니까 또 추리닝은 또 우리 장르 안에서는 또 이게 또 커버가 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이런 걸 좀 좋아하긴 하지.
그치, 그치. 어. 아, 그럼 어릴 때는 어떻게 패션을 좋아하게 된 거야?
그냥 뭐 멋 부리는 걸 좋아했어. 그러니까 뭐 고등학교, 대학교, 요 초, 중고등학교, 대학교일 때, 어, 십 대, 이십 대 초반 때, 그러니까 뭐 막 액세서리도 하고 목걸이 뭐 막 체인부터 시작해서 막 머리도 온갖 거 다 했어.
그 어릴 때가 초등학교? 중학교? 아, 십 대 때? 음, 음,
막 뭐 호일펌도 하고 염색도 하고 삭발도 하고 막 탈색도 하고 막 엄청 많이 하고 막 그 당시 때 유행하던 것들 막 다 하고 막 그랬었지.
어, 어,
근데 내가 느낀 게 뭐냐면 대학교를 갔어. 내가 미국에서 대학교를 나왔거든.
어.
대학교를 가니까 몸에 뭘 걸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
이가 되는 미국 애들이 그냥 걔네들은 흰 반팔티만 입어도 멋있는 거야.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지는 거야.
그치. 비율도 워낙 좋으니까.
근데 또 시간이 지나서 지금 요즘 드는 생각은 뭐냐면, 근데 그럴수록 또 더 꾸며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
아, 부족한 점을 보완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근데 내가 좀 많이 놓고 살았지, 사실.
음. 음. 자, 그럼 오늘 너의 스타일을 좀 소개를 해줄래?
아, 오늘 어, 우리, 우리 회사 굿즈야.
음. 뭐야, 이거.
우리 회사 굿즈인데.
아, 이게?
어, 회사 굿즈인데 I'll live, live the fuck out.
오. 음.
네, 레이블 이름이야.
음.
나랑 이제 래원이라는 래퍼가 소속돼 있고, 이번에 이제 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사실 나도 여기 나오면서 좀 홍보를 하려고 입고 나왔는데, 래원이가 이제 쇼미에 이걸 입고 나오고, 나도 얼마 전에 또 뭐 딩고랑 이런 데 입고 나와서 좀 거의 이제 벌써 매진 임박을 했어.
레오님. 음. 그럼 이거 판매하는 건가, 그럼? 어. 어.
임박을 했는데 어쨌든 그래도 앞으로 계속 꾸준히 굿즈를 낼 예정이야.
아.
그래서 어, 바지도
바지도. 아.
좀 부끄럽지만
<laughs> 그럼 이건 어디서 사?
이거를 이제 내 인스타와 아울리브 인스타 이제 프로필에 링크를 해놨지.
그러면 가장 좋아했던 뭐 브랜드나 모델 그런 건 있어? 아.
나이키나 조던이 약간 뭐 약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게 이- 있는 것 같아.
음.
어렸을 때도 난 그리고 농구를 되게 좋아했거든. 아직도 좋아하고.
음.
그래서 나이키랑 조던이 내 인생에 보면 제일 길게 봤을 때 제일 많이 뭔가 원했던 브랜드였던 것 같아.
어, 항상 갈증이 있었고 그 신발에.
어렸을 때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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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 어떤 모델을 가장 선호했어?
당연히 이제 이때가 이천 년대 중반? 그러니까 조던이 막 뜰 때였어. 그 내가 힙합 음악을 시작할 때였고, 그게 같이 맞물리면서 나도 조던을 되게 많이 샀었거든.
음. 음.
아직도 기억나는 거는 나한테 좀 뜻깊은 신발은 내가 처음 내 돈 주고 샀던 조던 쓰리 시멘트야. 그거를 되게 오래 신었고 다 헐 때까지 신고 거의 모든 내 언더그라운드 공연 때 그 신발을 거의 다 신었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지금 이미 뭐 버려서 없긴 한데 버리는 것도 너무 아까워 지금 생각하면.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너무 많이 신어가지고.
그니까. 함께 커갔네.
그치 그치. 약간 그런 거 하면 그게 제일 먼저 좀 생각이 나.
어, 근데 사실 지금 운동화 시장이 굉장히 커졌잖아.
그렇지. 응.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올드 모델들이 지금 나오는 신발들보다 비싼 경우도 많거든.
맞아 맞아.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소장을 했더라면, 음,
그래 가끔 후회할 때도 있어. 이걸 좀 관리를 잘했더라면 하는 후회도 있긴 한데 좀 막 신는 편이야.
음, 그럼 너만의 스타일링 팁 같은 게 있어? 뭐 운동화라든지.
있겠어?
그러면 요즘 또 굉장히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쇼미더머니 나인이 또 시작을 했잖아.
응. 응, 응, 응. 그치, 그치.
거기서 또 소속 래퍼 래원님이 출연을 해주셨는데 모니터 어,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응, 응, 응. 맞아. 음, 그치, 그치. 응.
래원님, 어.
래원이?
여러분 래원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근데 <laughs>
<laughs> 근데 응원을 안 해도 사실 너무 실력이 있는 래퍼라서.
사실 어린 친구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는 것 같아서 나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 래원이가 되게 실력이 있는 친구야.
음.
알려지고 애들 사이에서 좀 인기를 끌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게 래원이의 특유의 그 가사가 있어. 그게 어, 말이 안 되는 가사 때문에 좀 알려진 것도 있긴 한데, 사실 래원이가 그것만 할 수 있는 애가 아니거든.
말도 안 되는 가사. 어.
어, 되게
음. 근데 나는 이번에 쇼미에 너무 충격적인 걸 봤는데, 원래 쇼미더머니에서 나이키를 볼 수가 없었잖아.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번에는 너무 많은 나이키가 보이고 있어.
원래 이제 항상 아디다스가 메인 스폰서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어.
근데 이번에는 아닌 것 같더라고. 깜짝 놀랐는데
그럼 그동안 쇼미더머니에서 나이키를 볼 수 없었던 이유는?
경쟁사가 스폰을 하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지. 나도 옛날에 그 스포츠 브랜드에서 일을 한 적이 있거든. 필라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같은 필드에 있는, 특히나 완전 나이키 아디다스는 메인 경쟁사잖아.
음. 음.
자기가 스폰을 하는 프로그램에 경쟁사에 그게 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 당연히.
근데 이제 내가 참가자인데 신발이 나이키밖에 없어.
음. 아, 그러면 이제 테이프 붙이고 신어야지.
아, 마킹하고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하다.
마킹을 해야지. 어. 많, 어, 마- 많았었어. 어.
그럼 너는 신은 적 한 번도 없어?
나는 그때 필라를 다니고 있었을 때라 아마 필라를 신었을 거야. 근데 그것도 마킹이야.
아.
왜냐면 타 브랜드니까.
근데 또 요즘 워낙 나이키가 또 핫하고 요즘 핫한 신발들은 대부분 나이키니까 난 너무 반갑더라고.
음, 볼 수 있어서.
그 신발 보는 재미랑 옷 보는 재미.
음, 그렇지. 음,
그래서 그러면 지금 너 같은 경우는 출연해서 우승까지 했잖아.
음. <laughs>
그러면은 사실 아디다스에서 협찬이나 선물 같은 걸 좀 받지 않았을까?
아, 아디다스에 선물하기보다 이제 우리 때는 팀 선택이 끝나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참가자들한테 일정 금액 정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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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기도 나오자 나오잖아.
어. 쇼핑할 수 있는. 음. 음, 음,
어, 가서 가서 막, 막 신발 고르고 가는 장면 나오는 게 그거야.
음.
그래서 나도 거기서 신발이랑 뭐 여러 가지 되게 많이 받았었지.
신발은 혹시
그 우선 이거는 딴 얘기야.
어, 어.
딴 얘기인데 그냥 거기서 고르라고 했을 때 나는 우선 슈퍼스타 기본템 하나랑 슈퍼스타 기본템 하나랑 무슨 일본 무슨 요지 뭐, 뭐 야마모토 뭐 그 아니 그 아디다스 콜라보 뭐 했던 거 있었어.
아. 음, 그런 브랜드. 음. 아.
그게 비싸 보여서 그건 골랐어 그냥. <laughs> 근데 사이즈가 어, 아니 아니 몰라.
<laughs> 혹시 resell 하려고?
아직도 집에 있어.
<laughs> 아.
어, 집에 있어.
어.
그리고 그때가 딱 이지가 처음 나오기 시작했을 때였거든. 첫 이지가 어 어.
아, 그때 나왔구나, 이지가.
근데 이 팀 내 미션에서 일 위 한 사람한테 산이 형이 선물로 주, 주는 게 있었어.
음.
그게 바로 이거였지. 그 산이 형이 준 거였어 이게.
아, 퍼플 도브를?
어, 어, 어. 그, 그 당시 때는 사실 그냥 처음 나온 이지였던 거지. 당연히 이지에서 핫하긴 했지만 이게 뭐 다시 재발매가 안 되거나 이런 걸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갖게 되었지. 근데 나 나도 몰랐어. 이걸 가지고 그냥 이 중에 하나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이 야, 너 이거 있어? 막 이러더라고. 이걸 신고 베트남 촬영 갔다가 무슨 진흙바닥을 구른 적이 있어. 이걸 신고. 하, 그거 생각하면 진짜
지금 이거는 스니커 매니아들이 이걸 보면은 진짜 아,
대노할, 분노할 그거지. 나도 몰랐어. 베트남 촬영이니까 한국을 대표하는 래퍼로서 필살기를 들고 갔는데 이게 무슨 막 산악을 하는 거야.
어, 어.
토크를 하면서.
어? 이거 신고 하이킹을 한다고?
근데 갔더니 무슨 동굴에 들어가더니 막 진흙을 막 밟는 거야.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
나는 그럼 이거 아디다스에서 준 줄 알았는데 산이님이 선물로 주신 거구나.
어, 산이 형이 준 거야. 음,
그러면은 쇼미 보면은 참 개성 강한 래퍼들도 많고 되게 저- 뭔가 뭐 관심 받고 싶어서 막 말도 안 되는 복장 입고 나오는 분들도 많은데 너가 뽑은 최고로 멋진 래퍼.
음, 음, 음. 그치. 어, 어, 어. 내가 이거를 이제 볼 것 같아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어.
어, 어. 궁금하거든. 왜냐면 실제로도 많이 봤을 거고 공연이나 그런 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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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기준을 잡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내가 나름대로 내린 기준은 뭐냐면 약간 아, 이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사람인 것 같거든.
음.
그, 그 패션, 래퍼가 패션이 좋다는 거는.
어, 이해됐어. 좋아.
근데 사실 뭐 이 뭐지 이게 스타일링 받아서 이 사람이 입었던 착장을 사실 이 사람이 입을 수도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음, 맞아.
래퍼는 사실 다른 좀 잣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뭐 나 같은 놈이 잣대 같은 얘기해서 되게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서 내가 딱 처음에 사, 생각했던 게 타이거 제이케이 형님이야.
음, 음. 래퍼만의 개성. 어. 오 위부터.
왜냐면은 그 지금 말고 우리가 내가 어렸을 때 제이케이 형님이 그 나시 하나 입고 나왔을 때 그냥 그게 존나 제이케이 형인 거야. 그 형이 뭐 그냥 약간 그 교포의 통큰 바지와 어 헤인즈 나시 같은 거 입으면 그냥 와, 씨, 존나 멋있는데?
어, 약간 카고 바지 같은 거 많이 입으시죠. 어,
와, 래퍼 막 저, 나도 저렇게 입고 싶다.
맞아.
그래서 나도 그렇게 입고 한 적이 있었어, 옛날에.
어.
존나 멸치같이 생겼는데 그렇게 한 적이 있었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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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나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저 형만이 했을 때 간지가 나는 거. 나는 그래서 키드밀리라는 친구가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뭔가 자기 이름을 딴 룩을 만든 사람이잖아. 어쨌든 간에.
맞아. 키드밀리로 한때 엄청 유행했.
어어어. 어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 멋있고.
어.
어. 그 사람 하면 딱 생각나는 패션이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필라 vs 아디다스 vs <laughs> 나이키.
응. 응.
어떻게 보면은 다 관계가 있잖아. 발을 한 번씩 담궜던.
그, 또 많은 관계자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말을 좀 아끼고 싶은데 친구야.
<laughs> 어, 그래- 그래서 나한테만 살짝.
어.
약간 눈빛은 뭐라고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나이키라고 할게.
<laughs> 나이키.
나이키. 그게 나이키인 이유는 그 내가 어릴 때랑 너무 많이 연관이 돼 있어 사실.
이유는? 음. 음.
그리고 아까 얘기 못한 얘기지만 내가 앤퍼니 하드웨이라는 농구 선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선수가 이제 에어페니라는 이제 그 업템포의 그거였던, 업템포가 아니지?
음.
어, 펌포짓, 펌포짓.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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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펌포지? 아.
그거부터 해서 그 전에 이제 에어페니 원, 투, 쓰리부터 시작해서 뭐, 어, 초등학생 때부터 샀기도 했었고, 그 나이키 매장에 가던 그걸 잊을 수가 없어서 어릴 때.
음. 음.
음.
아, 어린 시절 또 추억과 함께 했던 신발이라.
음. 그치. 음. 그렇습니다.
음.
네, 뭐 그렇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돼?
내가 이제 베이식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랩 컨텐츠를 주로 하고 있어. 거의 뭐 백 퍼센트 랩 컨텐츠야. 랩에 관한 거고, 내가 거의 랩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 그래서 그거를 좀 양질의 컨텐츠로 채워나갈 계획이야, 우선은.
음. 음.
그래서 새로운 랩을 난 진짜 뭐 예전에 앨범 낼 때보다 난 더 많은 가사를 쓰고 있어요, 요즘에.
어.
매주 이제 새로운 가사와 새로운 랩을 올려야 돼서 뭐 앨범도 당연히 이제 뭐 준비하고 있고, 레이블도 계속 키워 나가고 싶고, 아, 존나 하는 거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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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베이식님과 함께 촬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HAPPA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베이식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